누구나 혼자이지 않은 사람은 없다. 김재진. 믿었던 사람의 등을 보거나 사랑하는 이의 무관심에 다친 마음 펴지지 않을 때 섭섭함 버리고 이 말을 생각해보라. 누구나 혼자 있지 않은 사람은 없다. 두 번이나 세 번, 아니, 그 이상으로 몇 번쯤, 그렇게, 마음속으로 중얼거려 보라. 실제로 누구나 혼자 있지 않은 사람은 없다. 지금 사랑에 빠져 있거나 설령, 심지거든 누군가 함께 있다 해도 다 호상일 뿐 완전한 반려란 없다 겨울을 뚫고 핀 개나리의 샛노랑이 우리 눈을 끌듯 한때의 초록이 들판을 물들이듯 그렇듯 순간일 뿐 청춘이 영원하지 않은 것처럼 그 무엇도 완전히 함께 있을 수 있는 것이란 없다 함께한다는 건 이해한다는 말 그러나 누가 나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가 얼마쯤 쓸쓸하거나 아니면 서러운 마음이 짠 소금물처럼 내밀한 가슴속살을 점에넣는다 해도 수궁해야 할일 어차피 수궁할 수밖에 없는 일 상투적으로 말해 삶이란 그런 것 인생이란 그런 것. 누구나 혼자이지 않은 사람은 없다. 그러나 혼자가 지는 텅빔. 텅빈 것에 그 가득한 여운. 그것을 사랑하라. 숭숭 구멍 뚫린 전장을 통해 바라보는 밤하늘 같은 투명한 슬픔 같은 혼자만의 시간이 길들라. 별들은 멀고 먼 거리, 시간이라 할수 없는 수많은 세월 넘어 저 홀로 반짝이고 있지 않은가. 반짝이는 것은 그렇다. 가을날 길을 묻는 나그네처럼, 텅빈 수수대처럼 온 몸에 바람소리를 챙겨놓고 떠나라.